<clears throat> 오늘 우리 고난주간 전교인 새벽기도의 첫날 우리 모든 성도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 장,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 중한 고통 받으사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clears throat> 저를 잠깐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오늘 말씀이 나옵니다마는 정말로 하기 싫어요. 정말로 지기 싫어요. 진다는 것은 어깨에 맨다는 뜻인데요. 자녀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부모 때문에, 가난 때문에, 질병 때문에 너무너무 지기 싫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셨잖아요. 저부터 좀 미워했던 사람, 싫어했던 하나님, 예수님 그 십자가 골고다 언덕 올라가시면서 십자가 지셨는데 우리도 내게 주어진 십자가 오늘 짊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내주시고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주시고 발걸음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를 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 지시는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 오늘 고난주간 첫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장로님, 재직들, 청년들 주님 앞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을 앞두고 있습니다. 때로는 짊어지기 시, 싫은 너무도 큰 십자가가 있습니다. 자녀의 십자가 있습니다. 부모의 십자가 있습니다. 친구의 십자가 있습니다. 질병의 십자가 있습니다. 가난의 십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웃사랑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심령들 사랑하시고 하나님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골고다 언덕 십자가 바라보며 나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로 가게 하시고 사랑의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 가운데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 심령들도 사모하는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방송으로 기도하는 모든 손길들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손길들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멀리서도 주의 전에 달려나와 부르짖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지직들 또 앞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순서지에 있습니다. 순서지에 있는 대로 마태복음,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이십칠 면 정도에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을 모두 찾으시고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저와 여러분들 한 목소리로 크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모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요한 목사님도 멀리서 나오시고, 또 우리 이명희 집사님도 질병을 물리치시고 또 나오시고, 우리 김기준 성도가 이렇게 정말 우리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새벽에 나오고, 우리 청년들도 이렇게 잘 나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 사람 나올 때는 힘들어요. 그러나 나오는 순간에, 저는 그래요. 새벽 기도는 나오는 순간, 아니 모든 예배는 나오는 생각만 해도 승리해. 나오는 발걸음부터가 승리한 거예요. 이 교회에 나와서 승리한 게 아니라 나올 때 이미 승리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 다 정말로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우리 고난주간에 모두 새벽을 깨우기를 바랍니다. 방송으로도 예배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도 십자가 지고 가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음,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이 우리, 우리로 말하자면은 에, 그 저녁인데요. 우리는 아침 여섯 시부터 하루를 시작하죠. 근데 이스라엘 나라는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다음 날 저녁 여섯 시가 될 때까지를 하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에, 저녁 때 에, 붙잡히셨어요. 붙잡히시고 끌려가서 어디로 끌려가냐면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의 그 대제사장 그 권, 거기에 끌려가가지고, 여러분들 예수님이 빌라도한테 사형언도 받고 채찍 맞았죠. 그것도, 그것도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런데 그 전 밤이, 하루, 새벽, 밤이 너무 힘들었어요. 예수님 끌고 가가지고 너 누구냐? 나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야, 그래, 하나님의 아들이야. 침 받고 때리고, 아이고 하나님 아들. 밤새도록 신문을 받으셨다니까요. 그래서 이미 예수님은 그, 그, 그 시간에 거의 탈진이 다 되셨어요. 그런데 막 자기들이 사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시킬 수 없으니까 빌라도한테 갔더니 빌라도가 어떤 분들이 또 한참 얘기하더니 어? 이거 헤롯이는 거라. 또 헤롯한테 갔다고 그래. 그래도 헤롯도 아니야 또. 그래서 다시 또 빌라도한테 또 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중에 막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잖아요. 그 순간부터 로마 군인들이 막 예수님을 막 채찍으로 때리는데 그 채찍 끝에 그 납동이가 달리고 고기뼈가 달려가지고 막 맞을 때마다 살점이 튀쳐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가시면류관, 이 가시면류관이 너무 큰 가시면류관이고, 제가 그, 그, 그 가시면류관을 그 박물관에서 보고서 예수님이 지신 보면서 막 어우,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그 가시요, 쇠도 그런 가시 없더라고요. 어마어마한 가시예요. 그래가지고 딱 박히니까 안 빠지시, 가시가 아니냐, 가시면 위에서 피가 쫙 내리시고 위에 살점이 다 떨어져나가지고, 그리고 나서 또 예수님 그보다 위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실 십자가니까 어마어마한 십자가, 나무, 큰 나무, 통나무 된 거 가지고 올라가십니다. 첫째, 너무 지치셨고, 두 번째가 또 너무 큰 십자가고, 세 번째는 올라갑니다. 올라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는데, 근데 그 일 킬로미터가요, 너무너무 무거운 길이에요. 너무너무 힘든 길이에요. 그래가지고 로마 백부장이, 사형 책임자는 로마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이 사형을 책임져요. 백부장이 막 말 끌고 막 오는 사람들 다 제쳐놓고 저리가 저리가 그러면서 막 세, 그때 예수님과 또 세 명이 두, 두 명이 같이 올라가잖아요. 쫙 올라가서 그래서 한 중간 한 오백 미터 지점까지 갔는데 더 이상은 예수님 못 가시는 거예요. 시계를 딱 보니까 아홉 시에 형이 집행돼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너무너무 많이 쉬고 지쳐가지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 건 아닌데 더 이상 못 가니까 딱 계산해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너 나오라고 그래. 너 나오라고 그래. 근데 이 너라고 지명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구레네 시몬. 지금 리비아 거기를 구레네라고 하는데, 구레네에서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유월절 날은 이스라엘 남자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다 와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유월절을 지키거든요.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두 달에 걸쳐서 왔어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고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내려가는 길이에요. 내려가는 길에 그 막 사람들이 있어서 잠깐 구경하러 나온 그 청년이 시몬이라는 청년인데 보니까 건장하게 생겼으니까 로마 백부장은 누군지 몰라요. 너 나오라는 거예요. 근데 시몬은 자기인지도 몰랐어요. 응? 야, 너 나오라니까 내 말 안 들려? 저요? 저는 지금 저, 저 구레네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 내 말 안 들려? 나오라면 나오지. 아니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지금 또 두 달 가야 돼요. 지금 두 달. 그러니까 저, 저 지금 가야 돼요. 나와. 안 나와? 그래가지고 나왔어. 나오니까 사람들이 전부 쳐다보고 이게 무슨 저 사람하고 나하고, 아유 내가 왜 이러지? 이거는 이게, 이게 십자가예요. 그래가지고 왜 나오라고 했어요, 저요? 너 내 말 들어봐. 너 십자가에 못 박는 건 아니야. 이 사람이 십자가 못 박는데 못 가니까 네가 너 그래도 힘 있으니까 저거 올라가. 올라가서 넌 가면 돼. 알았지? 그때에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집니다.
정말 끔찍하고 생각할 수도 없는 이 너무 창피하고 무슨 황당하고 그런데 지고 가는데 지고 갔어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십자가 보면서 야, 얼마나 힘들까. 이분은 얼마나 힘들까. 나는 가면 되잖아. 나는 가면은 난 살아날 수 있어. 이분은 이거 지고 가서 거기서 너무 귀하신 분인데 그러면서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러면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자마자 됐어. 내려라. 그래놓고 그래서 막 가려고 그러는데 내려놓는 순간에 벌써 막 못 쏘고 팍 그런 거예요. 막 피가 튀고 비명소리가 나는데 그래서 뒤를 돌아보는데 아이고 그래가지고 탁 끌어올린 거예요. 그 높은 십자가 있는데 거기서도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게요, 이, 이 소리를 듣고서 시몬이 갔어요. 두 달을 갔습니다. 두 달을 가는데도 이 시몬의 생각에는 그 부끄럽고 지기 싫은 그, 그것도 생각이 나지만은 예수님의 사랑의 얼굴이 보여요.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이 들려요. 예수님의 사랑의 기도가 들려요. 그래가지고 가서 믿음 생활 잘하고 그의 아들 알렉, 루포와 알렉산더가 초대교회 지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부인이죠. 루포와 알렉산더의 어머니가 시몬의 부인인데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이 알, 시몬의 부인이 사도 바울을 얼마나 도와줬는지 그는 내 어머니라고 그랬어요. 자, 무슨 얘기입니까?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십자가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리고 알았다 그래도 그 지기, 지기 생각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는 피할 수 없어서 백부장이 안, 너 안 나오면 죽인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취소, 쳤어요. 그럼 어차피 취했어요. 쳤어요. 근데 지고 나니까 그렇게 귀한 축복을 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때로부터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그때로부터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으시고 수많은 귀신 들린 사람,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 다 일으키시니까요. 예수님 죽이겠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못 견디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막, 아, 내가 이제 십자가 져야 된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세 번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세 번. 그것을 제일 차, 제이 차, 제삼 차 수난 예고라는데, 내가 잘 들어봐라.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과 장로가 서기관들에게 잡혀서 죽으리라. 그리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요, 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 승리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있는데, 요, 요것을 베드로가 딱 듣고서, 베드로가 딱 듣고서 예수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예수님 지금 잘못한 말씀하셨는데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내 목에 칼이 들어도 예수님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랬어요. 이게 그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clears throat> 근데 잠깐만요. 여기서 베드로가, 우리가 저도 잘 다른 사람이 말하면 잘 못 이해 못하는 것도 있어요. 저도. 그리고 또 저도 누구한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잘 이해를 못해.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 못해요. 즉 예수님이 고난 당하신다는 말씀도 분명히 하셨어요. 그렇지만 그 뒤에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말도 하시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고난 당하는 것까지만 들은 거예요. 제삼 일에 부활하리라는 말은 안 들어와. 어, 예수님이 고난 당한, 그럼 나는 어떻게 되지? 내가 수제, 이런 생각만 한 거예요. 자기 생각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님 절대로 안 돼요. 그러면은 만약에 영선 형제가 베드로고 내가 예수님이라면, 어, 역시 나 생각해주는 사람은 영선 형제밖에 없어, 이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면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아, 아, 그렇게 말하면 예수님이 역시 너밖에 없구나, 나를 정말 다, 다 도망치는데 너밖에 없, 이렇게 말할 줄 알았더니 사탄아 물러가라. 넌 하나님 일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자, 쾌락을 따라가고 돈 따라가고 음란 따라가고 명예 따라가고 건강 따라가고, 그 사람들은 맨날 생각이 그거예요. 베드로도 지금 그거예요. 제자들도 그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아니, 십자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는 게 중요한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자기들 가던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갔잖아요. 예수님이 그걸 보셨어요. 너는 오로지 네 생각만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잘 들어봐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째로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부인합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 욕심, 내 명예, 내 건강, 내 부유함, 이거 끝까지 붙잡는 사람은 절대로 십자가 못 진다는 뜻이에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저 사람이 저걸 놔야 되는데, 제가 수많은 교회에서 수많은 목, 많은 사람들 만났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삼백만 원 벌고 헬스장 가는 그런 건 잘 몰라요. 그러나 내가 딱 보면 영적으로 저 사람은 저걸 버려야 되는데 안 버려요. 끝까지 안 버려요. 그것만 버리면 저 사람 승리하는 사람이 되는데, 그리고 저도 수없이 얘기해도 안 버려요. 예수님은 나 따라오는 거는 너무 어려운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피하지 않으셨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내 뜻대로 없으시고 하나님 뜻대로 없어. 그리고 십자가 지셨잖아요. 십자가는 첫째는 지기 어려운 거예요. 둘째는 그러나 피할 수 없으면 져야 되는 거예요. 셋째는 그러면 축복과 상급이 따른다는 말씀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얘기예요. 따라합시다. 자기 십자가를 집시다. 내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아까 우리 통성으로 기도했습니다마는 자녀의 십자가 짊어져야 되고요. 또 부모의 십자가 짊어져야 되고 질병의 십자가 짊어지고 그래야 돼요. 우리 성도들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입니다. 십자가를 피하고 도망치는 성도가 있고 십자가를 지는 성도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십자가를 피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유, 그 교회 가니까 재미없어. 응답도 안 돼. 잔소리, 목사님 잔소리만 하고 또 막 옆에 있는 사람들 괴롭히고, 아이고, 저, 저 지지리 못한 사람이 내 옆에 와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요, 그 교회 적응 못합니다. 더 좋은 교회에 갈까? 더 좋은, 환난도 없고 부유한 사람들이 있고 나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 참 시설도 좋고 나 봉사하라는 말 안 하고 나 새벽기도 나오라는 말 안 하고 나 십일조 하라는 말 안 하고 나 정말로 같이 심방하자는 말 안 하고, 그러면은 그래요, 가요. 그럼 그 사람은 그곳에서, 여러분을 분명히 말하지만은 문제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문제 없는 주의 종도 없고 문제 없는 성도들도 없습니다. 내가 그것을 십자가를 져야지요. 십자가 안 지는 사람은 계속 다른 곳, 다른 교회, 다른 것 자꾸 끌어다 끝이. 헬렌 켈러 여사를 맡은 분이 설리반 선생님입니다. 이거는요, 정말로 거의 십자가예요. 안 보이죠? 안 들리죠? 말 못하는데 이 설리반 선생님이 이 헬렌 켈러 맡다가 설리반 선생님 가정도 파탄될 지경 됐어요. 그런데 설리반 선생님도 너무너무 지쳤어요. 근데 아니야, 이게 내 십자가다, 이게 내 십자가다 생각하는데요. 내가 십자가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봄이 와가지고 그 물 나오는 우물가에서 어떻게 해갔는데 이 헬렌 켈러가 이런 반응을 보였어요. 반응을 처음 보인 거예요. 그 순간에 아, 그래서 그 헬렌 켈러 손을 잡아주고 더블유 에이 티 이 알, 이게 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데 여기서부터 물, 요거는 돌, 막 흙, 이것은 나무, 막 이런 것을 하면서 막 이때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그 설리반 선생님이 십자가 못 졌다면 헬렌 켈러는 없는. 저도 이렇게 어제도 그런 많은 분들 만나고 그랬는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십자가 있습니다. 저도 십자가 있습니다. 십자가 있어요. 남편의 십자가 있어. 그렇게 남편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래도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고 계속 부인 때문에 힘들어하는 십자가도 있어요. 자녀 때문에 힘들어하는 십자가도 있어요. 가난 때문에 힘들어하는 십자가도 있어요. 원수 같은 사람 날 누구라고 말씀 못했지만은 강남 어떤 교회 목사님은 너무너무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십이 년을, 아니 다 존경해요. 그래도 한 장로님이 십이 년을 못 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주님 저 십자가로 인해서 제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갑니다. 끝까지 승리하시죠. 우리 때로는 너무 큰 십자가, 지기 싫은 십자가, 구레네 시몬이 그 어떡하겠어요 그거. 그런데 여러분들 십자가 지셔야 됩니다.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십자가 져야 돼요. 오늘 예수님이 묻고 계세요. 아들아, 너 십자가 지고 가느냐? 너 기도의 십자가 지고 가느냐? 너 사랑의 십자가 지고 가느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 이 시간에 예수님 십자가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나도 십자가, 십자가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랑의 십자가라고 생각하고 나도 십자가 짊어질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사랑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들어가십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